임신부터 육아까지 우리 동네 신생아실. 막상 시험관 시술을 하려니 어떤 것부터 준비해야 하는지 막막하시죠? 요즘 정부 지원 혜택도 많다고 하는데 누가 알아서 챙겨주는 게 아니에요. 등록하고 방문하고 직접 연락해야 받을 수 있더라고요. 특히 처음 시험관 준비하시는 분들은 복잡하시죠. 도대체 뭐부터 해야 하나 싶으실 거예요. 저도 시험관 전 정부 지원 찾아보느라 하루는 꼬박 썼던 것 같아요. 오늘은 시험관 시술 전 신청해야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쭉 말씀드리고 해야 할 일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할 일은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결정 통지서를 받는 것입니다. 이 서류는 주민등록상 여성의 거주지역 보건소에서 발급받습니다. 중요한 점은 지원 결정 통지서가 발급되기 전에 시술을 시작하셨다면 소급 지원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꼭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결정 통지서를 받고 시술을 시작하세요. 지원 대상은 법적 혼인 상태에 있는 난임부부 그리고 사실혼 관계인 경우도 가능합니다. 지원 횟수는 출산당 총 이십오 회를 지원해줍니다. 시술 종류는 체외수정과 인공수정으로 나뉘는데요. 만약 신선배아를 바로 이식하게 되는 경우 일 회당 최대 백십만 원 지원이 되고요. 동결배아를 이식하게 되는 경우에는 회당 최대 오십만 원 지원이 됩니다. 저의 경우에는 신선배아 이식으로 최대 백십만 원 지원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난자의 질이나 자궁내막 불량, 조기 배란이나 배란 안 되는 상황에 따라 신선배아 이식이 안 되어 동결배아 한다면 회당 오십만 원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범위는 출산당 체외수정 이십 회, 인공수정 오 회를 지원 금액 내에서 전액 본인 부담금의 구십 퍼센트를 지원해줍니다. 비급여 삼 종인 배아 동결비 삼십만 원, 유산방지제, 착상보조제 각 이십만 원도 지원이 됩니다. 그렇다면 시술비 통지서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먼저 법률혼인 경우와 사실혼인 경우로 나뉘는데요. 법률혼인 경우는 번거롭게 보건소 가실 필요 없습니다. 정부 이십사에 로그인하시고 난임 검색 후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신청 발급하시면 됩니다. 배우자는 난임 배우자 검색하시고 난임 부부 시술비 지원 배우자 확인하시면 됩니다. 보건소 승인이 되면 통지서를 출력하신 다음 난임병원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신청하실 때 필요 서류 알려드릴게요. 법률혼인 경우 난임진단서, 부부별 건강보험증 사본, 주민등록등본, 거주지가 다른 경우 상세 가족관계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사실혼인 경우에는 처음 일 회차엔 반드시 당사자의 주민등록상 거주지역 보건소에 방문하셔야 됩니다. 난임 진단서 없이 신청할 수 있지만 시술 종료 후 비용 청구 전까지는 제출해야 합니다.
처음부터 난임 진단서 제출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번거롭게 또 가게 되었거든요. 사실혼인 경우 필요 서류는 당사자 시술동의서, 사실혼 확인보증서, 보증인 신분증 사본, 당사자 각각 상세 가족관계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열람용은 안 되니 꼭 출력해서 가세요. 반드시 아셔야 할 점은 아내분 혼자 가시는 경우는 반드시 남편분 내용도 미리 작성해서 가셔야 합니다. 대필은 안 되기 때문에 꼭꼭 미리 작성해 가세요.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되면 지원결정 통지서가 발급됩니다. 유효기간은 발급 후 삼 개월인데요. 이 기간이 지날 때까지 시술을 못하게 되면 효력을 상실해서 재발급해야 합니다. 사실혼인 경우는 처음 신청 시 냈던 사실혼 확인 보증서의 유효기간이 육 개월인데요. 만약 사실혼 확인 보증서 유효기간이 먼저 끝난다면 통지서는 효력이 없어지는 점 꼭 알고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몇 가지 꼭 알아야 하실 점은 시술비 지원은 정부 지정 난임술 의료기관에서만 가능한데요. 공공데이터 포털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난임시술 의료기관 있으니 희망하는 난임병원이 지정 대상 병원인지 확인해 보시고요. 만약 체외수정에서 인공수정으로 방법을 변경하고 싶다면 지원결정 통지서를 발급한 보건소에 알려주세요. 시술비는 일 회 시술비 지원 한도 범위 내에서만 지원이 됩니다. 일 회차 지원금을 다 쓰면 나머지는 본인 부담인 점 알고 계시면 됩니다. 만약 공난포, 조기 배란 등으로 시술이 불가능한 경우 결정 통지서의 유효기간이 남아있더라도 재신청하셔서 새로운 통지서를 발급받으셔야 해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에는 혜택 범위가 확대되어 자궁내막 불량, 조기 배란, 배란 안됨 등의 의학적 사유로 시술이 중단된 경우에도 시술비가 지원되며 지원 횟수에서 차감되지 않습니다. 다만 난임 시술이 중단된 경우에는 다음 시술 시작 전에 반드시 재신청하셔야 지원받을 수 있다는 점 꼭 알고 계세요. 쭉 정리하고 나니 시험관 시술 전 정부 지원금을 알아보기 전에 소개 영상이 있었다면 저도 많이 도움받았을 것 같아요. 혹시 제가 놓치거나 변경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은 정보는 나눠서 많은 분들이 혜택받고 누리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임신부터 출산까지 더 좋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세상 모든 난임 환자분들, 임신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 같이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